최근 공개된 삼성전자의 새로운 폴더블폰인 갤럭시 Z폴드4와 갤럭시 Z플립4에 대해 외신들의 평가가 잇따라 나오고 있는데요. 배터리 용량과 멀티태스킹 등 기능 개선과 관련하여 주요 외신들은 일제히 호평을 쏟아냈습니다. 11일 해외 정보기술 전문 매체 더버지는 갤폴드4는 5천만 화소 카메라를 탑재함으로써 마침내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어울리는 카메라를 갖게 됐다고 카메라 기능을 치켜세웠습니다. CNN은 갤폴드4는 멀티태스킹 강자가 되겠다는 약속을 지켰다며 화면을 반으로 분할해 이메일을 읽으며 프레젠테이션을 편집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폰아레나는 갤폴드4는 경쟁작을 앞지르고 있다. 삼성 폴더블폰의 공식을 완성했다며 감탄을 표했습니다. 엔가젯은 커버 디스플레이에 더 많은 제어창과 위젯을 추가해 갤플립 시리즈의 고유 폼 팩터를 최대한 활용하는 데 중점을 뒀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에 대한 긍정적 평가도 쏟아졌습니다. 씨넷은 갤Z4 세대는 일반 바형 스마트폰에서는 얻을 수 없는 새로운 앱 상호작용 방식을 찾고 있다며 삼성은 하드웨어는 물론 소프트웨어적으로도 폴더블폰의 가능성을 입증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삼성의 폴더블폰은 스마트폰의 다음 단계다며 모두 똑같아 보이는 스마트폰에서 벗어나려는 노력을 보여주며 롤러블 스마트폰 등 더 큰 화면에 대한 실험을 시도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폰아레나는 전작에 비해 개선이 됐고 오류를 수정함으로써 경쟁사보다 우위를 점할 수 있었다며 갤폴드4와 플립4는 대담한 혁신을 위한 작은 진화 단계처럼 느껴진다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외신들은 배터리 수명이 짧다는 지적이 많았던 지플립의 배터리 용량이 크게 개선됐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미 IT 전문지 9to5 구글은 갤플립4의 오점이었던 배터리 수명이 개선됐다며 전작보다 슬림해졌지만 배터리는 더 크고 충전 속도도 빠르다고 평했습니다. 미 IT 전문지 GSM 아레나는 플립4는 플립3보다 400mAh 더 커진 3700mAh로 배터리 기능이 강화됐다며 최대 충전 속도도 전작 15W에서 25W로 늘었고 무선 충전은 전작과 같은 10W로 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주요 외신들은 업그레이드 버전이지만 가격은 지난해 수준이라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갤플립4 가격은 999.99달러, 갤폴드4 가격은 1799달러부터 시작한다며 새로운 폴더블폰은 더 많은 특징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이전과 동일하다고 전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신작을 통해 폴더블폰 대중화를 이루겠다는 목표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노태문 삼성전자 MX 사업부장은 폴더블폰이 빠른 속도로 대세로 거듭나며 이제는 진정한 대중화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의 새로운 폴더블폰에 대해 외신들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